결격 라이벌 영상 컴퓨터 첫 촬영. 그럼 2대2로 let's go. 1탄이거든요. 어떨지 한번. 오케이, 바로 첫판 let's go. 한 판 정도 해볼게요. 자, 라이벌 PC 유교라 7, 6, 5, 4, 3, 2, 1. 오케이, 바로 아레나로 let's go. 지금 아레나 교차로 스프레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이상한 뒷밤? 뒷밤 뺀놈 좀 이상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기에서 총, 리볼버, 얼관, 주먹으로 let's go! Go go go! 갑시다 갑시다. 헤드를 맞춰야 하는데, 헤드를, 아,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쓰나! 제가 오히려 <laughs> 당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Go go go. 아, 까비! 이럴 땐 얼건 딱 들고 맞춰라! 그렇지. 아, 뒤에서 깔기 때문에, 아, 이러면 안 되겠는데요. 아, 한 판 지겠는데요. 잘못하면. 이거 하필 뺀 놈이라 오토 긴장 인정. 모바일은 오토가 가능하다고 들었거든요. 모바일 유저만. 좀 그거에 당한 것 같은데. 땅! 아! 어디야? 탕! 오케이! 한 방! 이거거든요. 아, 어디야? 땅! 아! 아, 이게 안 맞아요? 안 돼. 헤드 한 대 맞췄는데. 졌는데요, 이번 판. 현대가 오히려 스나를 잘 써요. 아, 친구 안 받아요. 티뱅각이요? 이건 아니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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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얼관 들고, 왜 너 가만히 있어? 무슨 소리야? 그렇지. 얼관 들고. 너 일로 와? 어디서요? 얼관 딱 서기고 안 맞은 것 같죠? 헤드샷! 헤드. 아, 이거 뺀놈 너무 어려워요, 뺀놈이 이게. 와, 피 100에다가 98, 91렙이요? 저 59에 110레벨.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5점을 먼저 따야 하는 그런 라이벌인데. 땅! 어? 네? 아, 암살! 매치 포인트. 아, 뺏는 진짜 싫다. 자, 돌격소총으로 아니다. 그냥 저격소총으로 그대로 할게요. 바꾸려 했는데, 슬라이딩 해주고, 왜 안 된 거야? 아, 뜨거워. 화염병 기다. 헤드샷! 이거거든요. 너도, 너도, 너도. 헤드샷! 이거거든요. 바로 헤드로 맞춰버리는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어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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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디야, 어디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됐다. 아. 다음 판에서 뺏는 많은 걸로 이겨볼게요, 한번. 라이벌은 제가 영상 두 판을 해볼게요. 두 판 가끔 넘을 수 있습니다. 아, 됐다. 와, 이거 피. 와, 이거 못 갔네. 와, 티백. 유루. 다시, let's go. 지금 무기가 보면서 기다릴 건데, 돌격소총, 뭐, 활, 저격소총, 권총, 리볼버, 쇼티, 주먹, 월관, 수류탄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무기가. 오케이, 바로 막판 이거 하고 영상 끌게요. 여러분들, 맞다. 로블록스, 건경이 로블록스 친구 맞다. 팬 이름 숙여갈 건데 한번 추천 받습니다. 들어와서 인스타 아니면 팔로우 부탁드리고요. 오케이, 두 번째 판이자 마판 락스고 뺀놈만 아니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뺀놈 못 썼죠? 3, 2, 1. 오케이. 주차로? 주차로 가고 싶은데. 오케이, 오케이. 주차로 가자. 아, 정장? Not bad? Not bad. 뺀놈보단 좋거든요. 뺀놈보다. Go go let's go. 땅! 탕! 탕! 땅! 뭐야, 뭐야? 헤드가 안 맞춰요? 너 모바일 8렙? 아, 망했네. 뭐죠? 완전 초보 같은데? 아, 저도 못하는데. 오늘 끼는 날 아닌데, 가끔씩 이런 날에 영상 올려줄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까비? 까비? 오케이! 저격수총이 이런 맛이거든요. 아, 총알 없어요? 그렇지, 경쟁하고. 아! 아, 이게, 이번만 조금 오래 걸리겠는데요? 아, 이거, 좀 위기예요, 위기, 이번 판. 아, 이거, 밸런스가 안 맞는 건지, 아니면 우리 팀 부계인 건지, 저 이게 본계거든요? 스킨을 안 꾸민 건데. 아, 까비? 아, 뭐야, 어디서? 아, 전투도끼요? 저의 첫 라이벌 영상은 패배로 끝낼 것 같습니다. 아, 패배 영상이다, 오늘. 다음엔 좀 집중적으로.
아, 혼자 할 땐 촬영 안 할 때 개됐거든요, 스나가. 근데 아까 무슨 뺀 놈 때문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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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일단 이게 전략이 얼강을 아, 실패. 그럼 그냥 죽어. 가! 헤드! 야! 모바일. 그냥 죽일 것 같은데. 잘가. 안돼. 오늘은 패배로 끝낼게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따!